하고요. 근데 뭐 어려운 문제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서술형 일 번, 객관식 육 번 이런 거에 나오는 거야.
아, 진짜요?
어. 그럼 자, 이런 거 나오면 쌤이 일단 얘 우변에 뭐 남겨라?
루트.
그렇지, 무리수만 남겨라. 양변 뭐 해라? 제곱해라.
아, 나누는 건가?
그래. 뭘 고민하노? 그럼 얘를 이걸로 나누라고요. 아니 뭐 조작을 해도 괜찮아.
맞네.
근데 조작이 잘 안 될 때는 그냥 무조건 얘로 나누라고요. 그럼 얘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 나와서 여기 하트가 나오는데 이거 고작 몇 차겠어?
저건 얼마 안 된다.
이 차로 나왔으니까 고작 일 차란 말이야. 그럼 이놈을 구하세요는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를 구하세요인데 얘가 영이니까 누구만 구하면 돼? 얘만 구하면 되잖아.
아,
그럼 x 아니까 일 차는 계산하기 엄청 쉽다고요. 근데 지금은 일 차도 아니고 얘가 삼 차항이 나와. 그럼 답 끝이야.
아.
저건 이제 절대 틀릴 일 없겠다.
어? 어?